안녕하십니까. 예술인 고용보험 업무를 담당하는 근로복지공단 서울지역본부 가입지원 4부 양영신입니다. 2020년 12월 12일 예술인 고용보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업주와 예술인 사이에 문화예술 용역 계약을 체결하면 사업주는 예술인에 대하여 고용보험을 가입해야 할 의무가 발생합니다. 사업주의 의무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업장에 대한 신고, 예술인에 대한 신고, 보험료 납부 의무. 이들 신고 중 오늘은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관계 성립신고서는 성립일로부터 14일 이내에, 예술인 개개인 신고는 다음 달 15일까지, 보험료 납부는 매월 10일까지 납부하는 것입니다. 사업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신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 신고를 하면 과태료 부과가 있으므로 신고 기한 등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근로자 사업장으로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사업장에서 예술인과 문화예술 용역 계약을 체결하면 별도로 신고해야 하는 것이 있나요? 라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 근로자는 고용산재, 국민, 건강 보험이 적용되고 예술인은 고용보험만 적용됩니다. 따라서 일반 근로자가 있는 4대 보험이 적용되는 사업장일지라도 예술인과 최초로 문화예술 용역 계약을 체결하면 예술인 고용보험 관리번호를 별도로 만들어야 하므로 예술인 고용보험관계 성립신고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고용보험 부과의 일반적인 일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화예술 용역 계약을 2020년 12월 10일 이전에 체결한 사업장들은 법이 시행된 2020년 12월 10일이 성립일입니다. 보험관계 성립신고서는 성립일로부터 14일 이내에 제출하여야 하므로 12월 10일부터 14일이 되는 12월 23일까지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사업장에 대한 성립신고서를 제출해서 고용보험 관리번호가 생기면 예술인에 대한 신고는 다음 달 15일인, 이번 달 15일이네요. 1월 15일까지 피보험 자격 취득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1월 15일까지 예술인 신고가 돼서 우리 담당이 처리까지 완료를 하면 이분에 대한 보험료 고지서는 1월 말이나 2월 초에 받으실 거고요. 납부 기한은 바로 2월 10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피보험 자격 취득 신고서를 1월 15일에 제출했지만 우리 담당이 처리를 하지 못하면 2월 10일 납부고지서에는 반영이 안 되고요. 그 다음 달 납부고지서인 3월 10일 납부고지서에 두 달치 보험료가 부여될 수 있습니다. 보험료 정산을 하는 보수총액 신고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전년도에 계약한 예술인에 대한 보수에 대해서는 다음 연도 3월 15일까지 보수총액을 신고해서 정산하셔야 하는데요. 전년도에 있었던 모든 사업장이 3월 이렇게 15일까지 보수총액 신고를 해서 정산을 하기 때문에 이때가 1년 중 저희 부서는 가장 바쁜 때이고요. 이때는 전화 연결은 더욱 어렵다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미리 열린 채팅창 줌을 통해서 궁금한 사항 확인해 두시고요. 3월 15일에 제출한 보수총액에 대한 정산보험료는 5월 10일 납부고지서에 반영되어 나갑니다. 이때 이제 정산보험료 금액이 크면 5월 10일과 6월 10일 두 차례에 걸쳐 나눠서 보험료가 고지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전년도 보수총액을 3월 15일까지 보수총액 신고를 통해서 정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술인과 계약이 끝났을 때 이처럼 상실신고를 통해서 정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실신고는 다음 달 15일까지 제출을 하셔야 되잖아요. 이때 당해 연도 보수총액을 이렇게 소멸신고서에 기재하면 퇴직 정산이 가능합니다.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 첫 화면입니다. 근로복지공단 서식을 어디서 다운받는지 문의 전화가 많아서 다시 한번 또 표시를 했고요. 이곳에서 서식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공단에 신고하는 각종의 신고는 고용산재 토탈 서비스에서 전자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 여러 가지 신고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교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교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